안녕하세요. 창창창TV 유튜브 방송입니다. 소통의 창, 공감의 창창, 나눔의 창창창. 백세 시대를 살아가는 소소한 일상 속에 삶의 지혜를 나누고 얘기하는 소통의 창 시간입니다. 오늘의 소통의 창 주제는 부자들에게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다. 이렇게 하니 운이 밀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책의 저자 와다 히데키는 운을 끌어당기는 열아홉 가지 절대 법칙, 이 가운데 금전운이 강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금전운이 강한 사람은 항상 쓸 수 있는 돈이 충분하다고 믿는다. 스스로 미래에 돈이 계속 흘러 들어오게 된다는 얘기죠. 즉, 적절한 투자를 해서 돈을 내보내고 다시 들어오는 흐름을 크게 만든다고 합니다. 더욱 큰 돈이 들어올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행복한 마음으로 돈을 쓰고 이렇게 쓸 수 있는 돈이 있다는 것에 항상 감사의 마음을 가진다는 얘기입니다. 둘째, 금전운이 강한 사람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 열심히 일한다고 부자가 되는 세상은 이미 지났죠. 부모에게 물려받은 재산이 없다면 스스로 실력만으로 부자가 되기엔 너무나도 힘든 세상이라는 이 현실을 잘 알고 있죠. 눈에 보이는 상대적인 피해의식을 버리고 냉철한 현실을 인식해야 한다는 거죠. 자신감을 갖고 현실 세계의 시스템을 받아들여야 한다. 먼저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라는 얘기입니다. 셋째, 금전운이 강한 사람은 대인관계가 남다릅니다. 부자는 돈을 모으고 지키는 과정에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상처를 받고 때로는 배신을 당하고 싸움을 해야 하는 상황도 있지요. 그러는 동안 자신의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누구에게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제대로 배우게 되는 겁니다. 더 좋은 행운이 들어올 땐 인간관계가 갑자기 끊기기도 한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
여러분, 벼룩 효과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벼룩의 한계를 실험한 유명한 일화인데요. 미리 한계를 설정하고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사실 우리에게는 엄청난 행운이 기다리고 있는데 한두 번의 실패에 갇혀 스스로의 한계를 만들어버린 게 아닌지 생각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우리 스스로 한계를 만들어버리는 그 순간 모든 행운은 나에게서 멀어져 갑니다. 즉, 운이 강한 사람은 신념이 확고한 사람입니다. 문제는 행운입니다. 아무리 신념이 확고한 사람일지라도 늘 행운을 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그런 사람이 한 번 행운을 잡으면 그 운이 오래갑니다. 당신도 이미 부자가 될 충분히 금전운이 강한 사람입니다. 화이팅 하시죠. 공감의 장. 기회는 지금입니다. 내일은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에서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이 네 가지가 있다는데, 입 밖으로 나온 말, 시위를 따른 화살, 흘러간 세월, 그리고 놓쳐버린 기회랍니다. 그리스의 시라쿠라 광장에는 명물 동상이 하나 있는데 세계 각지에서 몰려온 관광객들이 이 명물의 우스꽝스러운 모습에 웃음을 터뜨린다네요. 나의 이름은 기회, 찬스입니다. 나의 앞머리는 무성하고요. 나의 뒷머리는 대머리이고 발에는 날개가 달려있지요. 동상의 밑에 적혀있는 이 동물에 대한 글귀를 보고 모두들 깊은 생각에 젖게 합니다. 나의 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사람들이 나를 보았을 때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 나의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가면 사람들이 다시는 날 붙잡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발에 날개가 달린 이유는 사람들로부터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함입니다. 나의 이름은 기회, 찬스입니다.
바로 지금 당신이 사랑하고 베풀고 기뻐하고 행복하고 감사해야 할 기회입니다. 끝으로 나눔의 창, 다 잘 될 거라 생각해. 창창창 유튜브 만남을 통해서 남은 여생의 행운을 지속시켜 지금보다 더욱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구독 신청해 주심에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젊은 친구들의 노랫말 가사를 하나 소개하고 싶은데요. Sweet Sorrow, 대한민국 남성 삼 인조 보컬 그룹 젊은 친구들입니다. 다 잘 될 거라 생각해. 가창력도 뛰어나지만 직접 작사 작곡을 하는 싱어송라이터이기도 하며 노래도 노래이지만 가사 자체가 정말 의미심장하더군요. 내가 걸어갈 시간들 속에 그 한 곱이 넘지 못해 괴로운 날도 많겠지. 근데 말이야, 다 잘할 수는 없는 거야. 정답이 어디 있겠어? 나답게 가보는 거야. 그래, 난 잘할 거라 생각해. 다 잘 될 거라 생각해. 내 인생의 물음표를 느낌표로 멋지게 바꿀게. 난 당당하게 살 거니까. 난 한 걸음 더 갈 테니까. 날 지켜봐줘. 더 나은 내 내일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시죠. 감사합니다.